여러분 안녕하세요. 로봇 만들기를 지금 해볼 건데 너무 힘들어요. 제가 지금 빨리 찍을게요. 음, 지금 일단 이렇게 여러분들이 만들 수는 있을 겁니까? 네, 좀 만들 때 시간을 주죠. 일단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. 아, 어떻게 하냐면 요, 요 동그란 요 부품들을 두 개, 요것들을 두 개 합쳐서 여기 두 개짜리 블록을 평평하게 딱 꽂아 놓으세요. 그럼 잠깐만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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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야 돼요 지금. 근데 구독을 먼저 해줘야 돼. 구독 구독 알았죠? 구, 구독과 좋아요를 꼭꼭 눌러주세요. 아, 한번 만들어보죠. 일단 이렇게 만들어보세요. 이렇게 이렇게 이거 어떻게 하는 줄 아시죠? 평평한 블럭에다가 이거 두 개를 꽂아놓고 요 여기 낮은 부분 있죠? 요 낮은 부분 요 부분을 요걸 만들어 주시다. 요거 이, 요거 이렇게 요거 요거 이렇게 두 개 있죠? 요거 두 개를 두 개를 하죠. 요 두 개 요거 요 부분은 여기다가 이걸 여기 끝에 여기 있죠? 요 끝에다가 이렇게 하고 힘이 제가 별로 없거든요. 난 똑같 꽂아야 돼요. 일단 여러분들은 잘 꽂으세요. 일단 꽂 힘을 최대한 힘을 써서. <coughs> 음, 아니에요. 잠깐만요. 기다려주세요, 여러분. 이렇게 둘 다 한쪽도 똑같이 만들어서 꽂아줘요. 아니, 이건 아니고 한쪽도 똑같이 꽂아서 해줍시다. 그럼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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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된 것을 이제 위에다가 요거를 요 부품이 또 만들죠. 동그란 거에다 요 지 같은 거를 해가지고 여기 끝부분 여기 끝부분 여기 여기 중간 여기 여기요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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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간 가운데 부분에 이게 요 부분에 여기 껴줍시다.
껴줍시다. 이렇게 됩니다. 껴주면 이제 다 돼가요. 껴놓고 이렇게 하고, 여러분 이제 요 부품 아시죠? 요 부품, 요 부품에다 요 검은색 요 한 개짜리 부품 하세요. 요 부품에 여기 위에다가 여기다가 여기 여기 왜 여기 위에다가 딱깍 하는 거죠. 그리고 한쪽도 똑같이 만들어 줍시다. 똑같! 이렇게 둘 다 만들어졌으면 요 만들어진 부품을 낍니다. 어떻게 끼나면 보여줄게요. 그걸 끼고 이렇게 이렇게 낍니다. 요렇게 이렇게 낍니다. 요렇게 변신 로봇인데 세 가지 모드가 돼요. 이렇게 이렇게 낍니다. 옆에 어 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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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는 요 부품, 요 부품이 요 볼록한 부분이 앞으로 가게 이렇게 머리에 껴줍시다. 딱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죠. 이렇게 이렇게 이제 동물 이제 자동차로 변신해 보겠습니다. 자동차는 일단 이 두 발을 이렇게 올려요. 올립니다. 거기다가 이 손은 안 움직여도 되고 이것만 이렇게 앞으로 하면 이렇게 뒤집으면 자동차. 자동차 이제 동물 모드. 일단 이거를 이렇게 이 빨간색을 핍니다. 피고 빨간색을 피고 요, 요 발을 요 얘의 발을 이렇게 뒤로 넘겨줘요. 이렇게 뒤로 넘겨주세요. 그리고 손도 이렇게 뒤로 넘겨준 다음 그러면 이렇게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요 빨간색을 뒤로 이렇게 이렇게 넘기면 동물 어때요? 멋지죠? 일단 다음에는 이제 자동차를 다시 만들어 볼 때는 다시 설명을 드리죠. 요, 요 발을 발을 이렇게 해요. 발을 이렇게 어, 아, 자, 잠깐만요, 여러분. 좀 빠졌어요. 정말 아니고 빨리 하죠. 시간이 별로 없네요. <laughs> 일단 동물에서 요 발을 이렇게 다시 앞으로 내밀어요. 어, 얼굴은 좀 이쪽을 밑으로 내리고 안녕하세요 인사하는 것처럼 내리고 발을 올려요. 올리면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왜? 그리고 손을 또 이렇게 올려요. 좀 올리고 여기도 아니 한쪽 손도 똑같이 여기 올립니다. 빠졌어요 지금. 한쪽 손도 똑같이 이렇게 올려줍시다. 그럼 이렇게 되죠. 그리고 이 뾰족한 부분에 앞으로 안녕하세요 하고 이렇게 하면 자동차 범퍼카 지프차입니다. 지프차. 여러분 오늘은 변신 로봇을 만들어 놓은, 만들어 봤는데요. 어때요? 재밌었어요? 여기가 부스터 부스터 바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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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범퍼. 어쨌든 재미, 재밌으셨나요? 네, 재밌으셨다고요? 어쨌든 잘 못 알아 분들도 있으니까 일단 댓글로 남겨주시고, 네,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네, 그럼 이만 안녕.